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. 두 번 읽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인주 상사입니다. 합격자분들에게 건강검진과 신입사원 연수 일정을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확인하셨나요?
네, 확인했습니다. 그런데 건강검진은 정해진 병원에서만 해야 하나요?
아닙니다. 집 근처 보건소나 병원에 가서 받으셔도 됩니다. 검진 결과는 연수 끝나고 출근 전까지 내시면 되고요. 신입사원 연수 때는 문자로 안내드린 증명서만 제출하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럼 연수 때 뵙겠습니다. 다시 들으십시오.
안녕하십니까? 인주 상사입니다. 합격자분들에게 건강검진과 신입사원 연수 일정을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확인하셨나요?
네, 확인했습니다. 그런데 건강검진은 정해진 병원에서만 해야 하나요?
아닙니다. 집 근처 보건소나 병원에 가서 받으셔도 됩니다. 검진 결과는 연수 끝나고 출근 전까지 내시면 되고요. 신입사원 연수 때는 문자로 안내드린 증명서만 제출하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럼 연수 때 뵙겠습니다.
23번, 24번.